안녕하세요. ABS 타임머신 함께할 아나부 김고원.
기술부 임세호입니다. 설 명절도 끝났고 방학이 벌써 절반밖에 안 남았어요. 아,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뭐 아쉽기도 아쉬운데 오늘 피디님 왜 일기장 들고 오라고 하신 거예요?
아, 그니까요. 일기장 가져오라 그러고 그 톡방에서 말해가지고 엄마 나 일기장 어딨어?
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찾았다니까요.
일단 방송 들어가서 알려드릴게요. 다들 들고 오셨죠?
네, 당연히 들고 왔죠.
네, 여기 갖고 오긴 했는데 뭘 또 시키시려고.
무거워요, 무거워요. 그러니까요.
들어가세요. 오늘 한 프로그램의 제목은 ABS 타임머신입니다.
아, 안 그래도 궁금했어요. ABS 타임머신이 뭐예요?
아, 고, 고원 씨는 되게 궁금하셨나봐요.
네.
아, 전 설 명절 때 먹기 바빠느라 그냥 계속 먹기만 해가지고 생각도 못했네.
<laughs> 아무래도 음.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뭔가요? ABS 타임머신?
사실 요즘 시간이 참 빠르다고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이제 마침 명절 때 본가도 다녀오셨겠다. 이제 여러, 여러분 어렸을 적 일기 들고 한번 같이 읽어볼까 하는 취지로 프로그램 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갖고 일기를 가져오라 하신 거구나.
제가 볼 때 세호 씨가 주인공인 것 같으니까 제 거 먼저 읽고 세호 씨 거 읽어도 될까요?
네, 그러면 일기 읽어보러 한번 가보시죠. 제가 진짜 낱낱이 고원 씨의 민낯을 한번 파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저도 지지 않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십 년 전 시절 자, 잘 기억나세요?
오 학년? 근데 사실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떻게 부모님 찬스 한번 써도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 지금 바로 전화 연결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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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잠시만요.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어마마마라고 저장이 돼 있습니다. 어마마마.
<laughs> 엄마를 이제 중전처럼 여겨라 라는 얘기죠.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엄마. <laughs> 저 어렸을 때 어땠어요?
어, 사실 지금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예쁘고 호기심도 많고 뭐든지 해보고 싶어하고 동생도 잘 보고 <laughs> 통, 통, 통통 튀는 에너지가 아주 넘치는 아이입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에너지 넘치고.
네네.
그러면 어떻게 지금, 지금도 그런가요?
어, 너무 괜찮죠.
<laughs> 혹시 여기 제 칭찬만 하는 건가요?
일번 술도 잘 먹고,
아, 이거 미, 미리 서, 섭외한 거 아니에요?
술도 잘 먹고, 어?
아, 아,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어머 화장도 같이 해주고 옷도 같이 입고.
아무래도 제가 어머니 많이 좋아해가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딱 들어보니까 어머니를 많이 닮았네. 성격이, 성격이.
<laughs> 아, 제가 그런 말 좀 많이 듣습니다.
뭐 어렸을 때부터 뭐 지금까지 계속 통통 튀는 뭐 성격은 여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사실 제가 생각해도 좀 어릴 때 좀 사고뭉치까지는 아닌데 좀 우당탕탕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딱 이미지 보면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아시겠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약간 적극적이고, 그죠, 그죠, 그죠.
네, 그죠, 그죠.
좋은, 좋은 의미인 거죠?
네, 당연, 네, 그럼요.
에.
<laughs> 네, 고원님의 어머님과의 통화 잘 들었고요.
<laughs> 아, 머쓱하네요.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었고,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일기를 한번 저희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쓱하네요.
제목이 파주 출판 도시입니다.
<laughs>
나는 잘 책을 읽지 않는다. 엄마께서는 그것을 어떻게 고칠, 고칠까 생각하시다 파주에 있는 출판 도시 다녀왔다. 그냥 뭐 출판 도시 가가지고 책 안 읽는 고원님을 약간 좀 고치기 위해서 방문을 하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선생님 멘트가 오 대박인데요?
<laughs> 제가 좀 책을 안 읽긴 했습니다.
뭐라 하셨냐면, 고원이는 아나운서 딱이다 하하. 아침 방송에 얼마나 자연스럽게 잘하는지 좀, 좀 이런 거 하셨나봐요?
아, 그쵸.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는 좀 이렇게 말하는 직업을 좋아해서 좀 아침에 방송도 진행을 했었죠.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아나운서니까 어떻게 보면 선생님께서 미래를 예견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오,
<laughs> 그때부터 약간 그렇죠. 예견돼 있었다.
약간 눈이 있으시네.
<laughs> 아, 감사 인사를 드려야겠네요.
저도 약간 어떤지 <laughs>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아나운서 운명론 이런 거죠. 제목이 진로 적성 검사예요. 진로 적성 검사를 하셨는데 육십육 점이 나오셨답니다. <laughs>
<laughs> 좋, 좋은 건가요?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매우 높음이라고 하니까 어, 그래도, 예, 낮은 점수 아니었나 봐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좋기는 좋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신문, 방송, 언론정보학과를 가고 싶으셨다고 합니다.
아.
혹시 지금 과가
그쵸. 저는 지금 사학과에 재학 중이지만, 어, 제 꿈은 <laughs> 원래, 어, 약간 언론 쪽이었다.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에이비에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아, 그죠, 그죠, 그죠.
그쵸, 그쵸.
아까 봤던 일기에서도 아나운서 그런 얘기가 있었으니까 그래도 되게 꿈을 향해 많이 노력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늘 노력했습니다. 늘.
음. 되게 일기가 그래도 약간 진로에 관련된 얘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이때는 약간 좀 일기가 어떻게 보면 좀 고민거리를 쓰는 약간 창구였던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선생님이랑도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고,
선생님들도 되게 위로의 말도 많이 건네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좋은 선생님 만났던 것 같습니다.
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때 좀 정확하게 제 꿈에 대해서 뭘까라고 생각을 했던 계기가 됐던 게 사실 일기가 아닐까.
음.
다음 일기로 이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은 이천 년대생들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코너 속의 코너로 이천 년대생들은 안다 하는 그런 국룰 그런 거
음.
아, 오, 좋아요, 좋아요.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자료를 한번
어, 제일 먼저 마법천자문 나왔습니다.
어.
마법천자문.
아, 사실 모를 수가 없죠.
모를 수가 없죠. 자, 저 마법천자문 진짜 재밌게 봤어요.
진짜 모를 수가 없고 사실 저희가 지금 아는 한자는 거의 마법천자문에서 끝났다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사실 저희 한자 선생님이었다.
엄청 재밌게 봤고. 아. <laughs> 맞아, 맞아.
진짜 저희 한자 선생님이었다.
음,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괴담 레스토랑 재밌게 보셨어요?
아니, 저는 그러니까 약간 그때는 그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무서웠어요.
어, 저도 진짜 보셨어요.
네.
제가 기억에 나는 게 그 리플레이라는 에피소드, 리플레이 샌드위치인가? 뭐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 <laughs> 학생이 옥상에서 떨어지는 그 리플레이를 계속 하는데 어, 그게 진짜 무서웠어요.
오.
막 리플레이! 리플레이!
<laughs> 아, 진짜 그랬어요?
하는 에피소드가, 예.
아, 그거 맞아요? <laughs> 아, 뭐 지금 저는 딱히 기억나는 에피소드는 없는데 그냥 그때 이걸 보면 괜히 옆에 누가 있어야 되고 꼭 불이 켜졌어야 됐고.
음. 어. 그리고 그 잘 때 이게 발이 이불 밖으로 나가면 안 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 맞아, 맞아.
이거 본 날은 꼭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내일은 실험왕.
내일은 실험왕. 아, 이것도 약간 마법천자문 Y와 함께하는 학습 만화 중에 하나.
예, 예. 삼 대 천왕 중에 하나다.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거 실험왕 이거 사면은 그 뒤에 키트가 붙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실험은 안, 안 하고 <laughs> 책만 보고, 그래서 그 베란다에다가 키트만 쫙 올려져 있고, 축구열에 불탔다.
실험하는 거. <laughs>
하지만 실험은 안 했다.
예. 아, <laughs> 만화만 봤다.
예, 맞아, 맞다.
오케이, 오케이. 아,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으니까 좋긴 한데 아까 저는 엄마랑 전화해서 세호님이 저의 과거를 알았잖아요? 저는 세호님 과거를 어떻게 알아요? 어, 저 뭐 보여주실 거 없어요, 좀?
그리고
여기 노트북 보시면은 어린 시절 넣어놨습니다.
아, 아, 준비를 해놓으셨구나. 오케이, 오케이. 기대되는데요? 아, <laughs> 잠시만, 이게 <laughs> 근데 잠깐만, 사뭇 지금과 얼굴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세호님 혹시 뭐?
아, 이게 사진이 이 유... 지금이 낫죠?
에? 어, 어, 아, 너무 귀엽다.
<laughs> 네, 그러면 찾았으니까 틀어볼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너무 기대가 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laughs> 잠시만, 이게, 이게 뭐죠? <laughs> 이게, 이게 뭐죠, 이게?
아, 못 보겠다.
어, 아, 지금 상당히 당황스럽거든요? 혹시 이게 본인 머리인가요, 이게?
<laughs> 아니, 저,
뭐죠, 이게? 잠시 일단 영상 보고 설명해주세요. <laughs> 잠시만요.
아, <laughs>
열창하시는데요? <laughs>
어. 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 나는 가수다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아, 격렬하네요, 정말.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그쵸, 그쵸, 네네.
그때 그 락커 김경호 씨가 나오셔서 그 못 찾겠다 꾀꼬리라는 노래를 부르셨는데 제가 그걸 보고 영감을 받아서
아. <laughs> 너무 심하게 영감을 받으신 것 같은데.
하게 이걸 해야 되겠다.
어.
그래서 머리를 기른 게 아니고 제가 가발을 샀어요.
아, <gasps> 오.
가발 사고 연습을 엄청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호 씨의 어린 모습도 봤겠다. 그럼 한번 일기를 본격적으로 봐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 살짝 봤는데, 아, 이게 심상치 않아요. 제가 볼 때 오늘의 주인공은 임세호 씨입니다.
음.
확실하고요. 제가 일 학년 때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 삼 학년 때 글씨를 보면서 느낀 점이 있습니다. 아, 세호님은 일 학년 때 훨씬 잘 쓰셨다.
와우.
정말 심지어 여기 선생님께서 글씨를 바르게 라고 써주셨어요.
<laughs>
<laughs> 정말 글씨가 정말 뒤로 가면 갈수록 죄송하지만 약간 개판이다.
<laughs> 아, 개판이라뇨.
<laughs> 약간 엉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개판까지는 오케이. 컷, 커트.
아, 지금 나름 잘 나름 잘 썼는데?
엉망이다. 엉망이다. 지금 제가 대충 한 세 장 넘겼는데 세 장 상간에 교장 선생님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짧게 읽어드리면 교장 선생님이 퇴임하시는 일기인 것 같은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다. <laughs> 교장 선생님 몸 관리 잘하시고 안녕히 가세요. 인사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또 보면 인사를 받아주세요 교장 선생님. <laughs> 교장 선생님께 인사를 아무리 해도 교장 선생님 받아주시지 않으시고 무뚝뚝했다.
<laughs>
왜 그러시지? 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신가? 아, 상당히 교장 선생님을 좋아하셨나 봐요.
예. 좀 속상했었나 봐요. 교장 선생님이 인사를 안 받아주셔 가지고.
네.
예.
아, 그리고 또 있어요. 교장 선생님이 인사말을 바꾸셨대요. 이제 그거까지. 아, 안녕하세요가 훨씬 나은데 왜 행복하세요로 바꾸셨는지 모르겠대요.
<laughs>
<laughs> 아, 또 교장님 사랑하시는 게 또 아닌가 봐요.
<laughs> 아, 교장 선생님 관련된 에피소드가 되게 많았네요, 이렇게 보니까.
아, 네.
선생님 아 진짜 선생님 하니까 또 생각이 난 건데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제가 복도를 걸어가고 있었어요.
네네.
걸어가고 있는데 그 그 담임 선생님이 저쪽으로 걸어오시더라고요. 근데 담임 선생님 뒤쪽에 여자애가 한 명 있었는데 걔가 막 저를 약 올리면서 막 표정으로 막 메롱을 하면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약이 오른 거죠.
네네네.
'아, 쟤를 한번 약간 골려줘야겠다.'
그리고, 아. <laughs> 아.
그래서 제가 발을 걸었는데 발을 제대로 타이밍에 걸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걸어 갖고 선생님께 발을 걸었어요, 제가.
설마?
<laughs> 그래 가지고 선생님이 넘어질 뻔하면서 "어디 버르장머리 없이 없이 선생님한테 발을 걸어!"
아유, 큰일 날 뻔했네요.
이렇게 하셔 가지고 저 막 선생님한테 혼나고 있고 근데 여자애 막 웃겨 죽으려고 하고 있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니. 아, 오케이. 이때쯤이, 아, 십일월이니까 아직 마지막은 아닌데, 이 일기의 마지막 장이 이제 수능의 기쁨. 수능의 기쁨인데, 너무 기뻤나 봐요.
<laughs>
제가 볼 때 이천십삼 년에 삼 학년이거든요? 본인이 <laughs> 수능을 볼 때가 아닌데, 글씨가 <laughs> 지렁이에요, 지렁이. 이게 뭡니까, 세훈님. 아, 수능의 기쁨. 근데 이게 본인, 수능이 봐서 기쁜 게 아니라 수업이 일찍 끝나서 기쁘다는 <laughs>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 고등학교 삼 학년 형 누나들 수능 잘 보고 좋은 대학 가세요. 그랬더니 선생님 코멘트가 사, 구 년 후에 세호도 보겠구나. 두 번 보셨잖아요.
한 번 더 봤어요, 선생님. <laughs>
<laughs> 꼭 말씀, 삼 학년 선생님께 꼭 말씀 좀 해주세요. 두 번 봤다고.
아 예.
<laughs> 아, 아, 너무 재밌네요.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다. 예.
아. 자, 이렇게 저희 둘의 일기를 한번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세호씨?
저는 되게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 가지고 좋았고 또 추억이 또 새록새록 생각이 나서 정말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무튼 에피소드가 좀 많으셨잖아요.
<laughs> 어, 고원 씨는 어떠셨어요?
<laughs> 어, 저도 세호 씨처럼 좀 추억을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좋았던 것 같고, 또 에피소드 하나하나의 그 <laughs> 재미가 좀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또 아까 세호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꿈에 관련된 얘기가 되게 많았었는데, 저도 일기를 좀 보면서 아, 내가 이런 꿈을 가지고 있었구나라고 하면서 좀 되돌아보게 됐고, 지금, 어, 꿈이나 진로에 대해 고민이 있으시다면 여러분들도 일기를 한 번씩 보시면서 아, 어릴 땐 내가 이런 꿈을 가지고 있었구나 하면서 좀 어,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어릴 때만 할 수 있, 있, 있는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라는 걸 일기를 한번 통해서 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